안녕하세요. 자, 네 번째 반복 주기의 첫 번째 강의, 예, 로그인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려면 예, 먼저 저희 페이지로 접근해 보면, 자, 저희 회원가입은 예, 회원가입 폼 접근할 때 유저스의 폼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그인 폼은 예, 에이치티엠엘에 붙는 걸 보니까 아직까지 어, static 영역에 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럼 한번 로그인 폼으로 가볼까요? 로그인 폼은 여기에 유저의 어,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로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먼저 이제 그 회원가입 폼처럼, 왜냐면 여기 보면 상당히 많은 이 헤더와 내비게이션 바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상당히 많은 중복 코드가 있지 않습니까? 어, 나중에 이 부분도 예, 중복을 제거하는 게 좋겠네요. 예, 여기 똑같은 방식으로. 자, 이런 중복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 여러분들 에이치티엠엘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쪽 템플릿 쪽으로 이제 와야 되겠죠. 네, 그러면 먼저 이 접근할 수 있는 컨트롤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컨트롤러를 만약에 클래스 이름을 지금 user controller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단축키로 command shift T, 그 다음에 윈도우에는 control shift T 하면 해당 타입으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User controller, 예, 이렇게 음, 열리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로그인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폼으로 접근하면 똑같습니다. 여기 회원가입 폼하고 뭐 이쪽에서 시작 위에서 해볼까요? 오늘 주요 목표가 여기 때문에 어, get mapping으로, 자, 여기는 유저스의 로그인 폼으로 이렇게 지칭하겠습니다. String login form return login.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코딩을 한 다음에 자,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을 예, 복사를 하시고요. 그러면 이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은 필요 없겠죠. 음, 삭제하고 이렇게 이제 기능을 구현하면서 이 정적인 에이치티엠엘을 하나씩 템플릿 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에 보면 예, 이 부분은 뭐 회원가입이나 이쪽 부분하고 똑같겠죠. 이거 그대로 예, 카피를 하고 여기 보면 어, 컨테이너의 메인 부분까지, 예, 여기까지죠. 여기가 이제 달라지는 부분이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계속 또 중복이 생길 걸로 예상이 되는 어, 이 footer도 네, 이렇게 이 부분도 어차피 중복이니까 이렇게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close footer. 여러분들이 진행하면서 이제 뭔가 중복이 계속적으로 생긴다 그러면 예, 중복을 계속 제거하는 연습을 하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중복을 제거해야지 나중에 뭔가 어, 변경사항이 생기거나 했을 때 어, 한 곳만 수정을 하면 모든 곳에 변경이 되기 때문에 어, 버그가 발생할 가능성이 훨씬 적거든요. 그래서 예, 중복이 보인다 싶으면 예, 지속적으로 중복을 제거하는 연습을 어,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 잘 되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 이제 로그인 이 부분이 내비게이션으로 와 있죠. 자, 이런 것처럼 중복이 제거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한 곳만 수정을 하면 여러분들이 모든 곳을 모든 페이지에 다 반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중복을 제거하는 연습을 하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로그인, 예, 로그인 폼 잘 이동되죠. 그리고 회원가입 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footer도 잘 되는지 확인하려면 개발자 도구로 가서 어, 자바스크립트가 잘 로딩 되는지 확인을 하면 예, 문제없이 잘 어, 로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중복을 제거하고요. 자, 뭐 이 정도 했으면 아, 모든 창을 닫고 싶다 그러면 Command Shift W 하면 예, 지금 상당히 많이 열었던 창을 닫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열고 싶으면 필요한 것들만 user controller, 그리고 어, 에이치티엠엘과 같은 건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리소스입니다. 리소스. 그래서 Command Shift R 이렇게 해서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나씩 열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면 좀 더 뭐 마우스나 이런 걸 쓰지 않고 바로바로 해당 파일을 찾을 수 있고, 사실 하나씩 찾아 들어가면 이렇게 뭐 열고 뭐 이런 음, 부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두 개의 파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봤을 때 저희가 user controller에서 이제 로그인 기능을 구현해야죠. 음, 로그인 기능을 구현할 때 어, 예, 여기 열려있는 파일들을 이동할 때는 Command E 누르면 예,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저희가 유알엘을 이제 어떻게 할 건지는 예, 컨트롤러 먼저 구현을 할까요? 여기에서 어, 얘도 뭔가 로그인을 통해서 어, user 아이디와 패스워드 같은 게 넘어오기 때문에 포스트로 전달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슬래시 뭐 로그인 이렇게 로그인, 그 다음에 string user 아이디, string password 이렇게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로그인이 끝나면 저희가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는 걸로 어, 하죠. 그러면 redirect는 그냥 슬래시 해서 여기 보이는 여기 메인 페이지, 예, 여기로 이동하는 어, 로그인이 성공했을 때는, 자, 이렇게 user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도록 했고요. 유저스에 로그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을 여기 URL 보면 예, 유저스 이 부분이 바뀌어야 되고요. 여기 name이 user 아이디, 어, 패스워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해당하는 데이터가 잘 넘어올 걸로 예상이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구현을 해야 될 부분 이제 시나리오를 보면 먼저 이 user 아이디에 해당하는 어, 회원이 데이터베이스에 존재해야 되겠죠. 예, 존재하지 않으면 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if 아, 먼저 user를 조회해 와야 되겠죠. user 저희가 지난번에 repository를 통해서 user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어? 아, 네, 지금 user 아이디로 이제 조회를 하려고 봤더니 어, 지금 find one user repository의 아, user의 기본 키는 user 아이디가 아니라 이 아이디지 않습니까? 요 아이디. 그래서 어, 이 long 타입의 아이디를 통해서 우리가 로그인을 어, 아, 로그인한 할 때 전달된 사용자를 조회해 올 수 있는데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건 아이디는 모르고 user 아이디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user 아이디를 여러분들이 어, 기반으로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long 타입의 아이디를 전달해야 되는데 find one에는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회를 할 때 어, user 아이디를 기반으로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은 find by 예, 여러분들의 필드 이름, 지금 조회하고 싶은 게 user 아이디를 기준으로 조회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여기 보면 예, 그러면 예, 여기 user 아이디 이 method의 이름은 convention인데 find by 하고 내가 조회하고 싶은 이 속성 이름을 뒤에 U를 대문자로 한 다음에 주시면, 그리고 인자를 주시면 얘는 user 아이디를 기반으로 해서 user 데이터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게 아이디가 아니라 user 아이디이기 때문에 find by user 아이디를 통해서 어, 해당하는 데이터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if 어, user가 null이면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 해당하는 사용자가 없는 거죠. 그럼 당연히 로그인이 안 되겠죠. 그러면 return 이때 일단 로그인 페이지로 가도록 하죠. 너 로그인 안 되니까 다시 로그인 페이지로 가라. 뭡니까? users의 로그인 폼. 예, 여기로 보내버리는 거죠. 예, 로그인. 그 다음에 어, 이제 user가 존재해요. 예, 존재하면 다음 단계는 뭐냐? 예, 비밀번호가 같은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if password equals user get 아, 저희 get method를 만들지 않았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get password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get password를 추가하고 어, user가 갖고 있는 패스워드와 일치하는지 이렇게. 자, 일치하지 않, 않으면 자, 일치하지 않으면 예, 이 시점에 또다시 똑같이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하도록 하는 거고요. 이렇게 구현할 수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로그인 됐으면 내가 로그인이 됐다는 정보를 어딘가에 남겨놔야 됩니다. 이제 그게 저희는 쿠키와 세션 중에 세션을 사용해서 세션에 로그인한 사용자의 정보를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션에 저장을 하려면 기존에 저희가 모델을 통해서 뭔가 view에 데이터를 전달했던 것처럼 HTTP session이라는 놈을 통해서 import 해주시고요. Command Shift O 아니면 Command 원을 통해서 import를 해주시고요. HTTP session 그리고 세션에다가 예, 저장을 하는 겁니다. set attribute 세션에 이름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이 이름으로 제가 로그인한 사용자의 정보를 조회해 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예, 구현을 하면 현재 로그인 되지 않았을 때는 다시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로그인이 잘 됐으면 어, 세션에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정보를 저장한 다음에 어, redirect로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는 방식으로 예, 구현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하려니까 지금 데이터가 하나도 없죠. 매번 저희 서버가 재시작하면 데이터가 초기화되도록 구현을 했기 때문에, 아니, 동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려면 항상 회원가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야 되는 이런 불편한 진실. 어떻게 하면 좀 테스트 좀 편하게 할 수 없을까요? 이거 서버 기능 구현하다가 잘못 구현해서 예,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럼 또 다시 자, 자바지기에 제가 테스트라는 비밀번호로 어, 구현을 했는데 테스트 이로 해볼게요. 잘못 구현했다. 그럼 또 구현하고 서버 재시작하고 또 테스트 해야 되겠네요. 좀 짜증나네요. 어, 했더니 어, 뭔가 뭐 구현이 뭐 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테스트 이로 했더니 예, 다시 로그인 페이지로 오죠. 자, 그러면 로그인 성공을 해보겠습니다. 자바지기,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테스트 하면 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루트 메인 페이지로 오면 성공은 했겠죠. 어, 성공했습니다. 아, 한 번에 끝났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아, 서버의 데이터가 정말 잘 오는지 어, 오지 않는지 그런 부분 확인하려면 지금 회원 가입할 때 이렇게 로그인 뭐 작업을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요 사이사이에 뭔가 현재 상태를 남겨 두신다면 어, 좀 더 어, 좋겠죠. 이 프로그램이 서버상에서 잘 동작하고 있는지 아닌지 뭐 이런 걸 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sysout이라는 어, 여기 템플릿이라는 게 있는데요. sysout 이클립스에 sysout하고 어, 컨트롤 스페이스로 저런 그 해놨는데 템플릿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을 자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예, login success. 그리고 위에는 login failure 뭐 이런 식으로 어, 기록하기 위해서 자, Alt Command 위에 화살표, 그러면 라인 복사됩니다. 그리고 Alt 위에 화살표 이렇게 하나씩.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해서 Alt Command 위에 화살표, Alt 위에 화살표 쭉 올려가면 네, 끝나죠. 이렇게 문서를 어, 편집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좀 더 간편하게. 이런 것처럼 현재 프로그램의 상태를 어, 콘솔 화면에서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로그들을 찍는 게 어, 좋습니다. 예, 그래야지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디에 문제가 생겼는지를 서버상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겠죠. 예, 이런 로그를 디버깅을 위한 로그라고 해서 debug log라고 합니다. 예, 하지만 이 방식은 상당히 치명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 이후에 예, logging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어, 언젠가 먼 미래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 기능을 완료했고요. 어떤 한 단계가 끝나면 반드시 제가 얘기했죠. commit하는 습관. 여기에 어, 로그인 기능 구현 완료 뭐 이런 식으로 commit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예, commit하는 과정까지 해서 어, 이 로그인 기능 구현을 완료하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세션에 저장되어 있는 로그인 정보를 사용을 해서 어, 보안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로그인 사용자만 해당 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는 어, 기능 구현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